그러니 우리는 무엇 해야 할까요? 부화뇌동하면 안 됩니다. 세상이 뭐라고 떠들든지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찬양했던 그 고백처럼 세상 친구 나를 멸시하고 나를 무엇한다 할지라도, 조롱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엇 해야 될까요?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기를. 당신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습니다. 나도 계산이 안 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있습니다. 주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우리는 찬양할 뿐입니다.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. 비록 문제가 많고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의 많은 유혹과 악인의 형통함이 곧 이해할 수 없는 문제가 우리의 눈앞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심판하시며 하나님은 결판내시며 하나님은 역사하시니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. 순전한 말씀의 당사자야, 전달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.